다행이로군. 아가씨가 남아있어서. 미친 새끼. 난 또 아가씨가 다 떨어진 줄 알고 내가 그저 속은 것뿐이란 말이지. 하! 깽판 뒤지게 쳐놓고선 너한테 줄 아가씨는 없어. 왜 이런 미니. 당신들은 결국 나에게 아가씨를 줄 거야. 에? 내가 어느 인종을 제일 좋아하는 줄 아나? 색깔이 뽀야디 뽀얀 백인? 천만에. 발육이 넘사벽인 흑인? 천만에. 베트남이나 태국, 동남아? 그건 당연히 아니고 역시 우리나라 한국인이다. <laughs> 시발놈들아, 위스키도 한 병 샀는데 아가씨 안 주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. 왜 울고 있나, 웨이터. <laughs> 제발 꺼지라고. 아가씨 줄 때까지 버팅길 거야. 뭐야 이 할방구. 발정 났으면 발 닦고 자빠자지. 안 된다니까 이 미친 새끼. 이곳에 곧 내 애완견이 나타날 거다. 폭탄 달렸어. 건들지 마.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우리 영업장이 폭탄을 왜 들고 와? 아가씨 안 준 대가다. 자, 다 같이 죽어보자. 아, 오늘 진상 좆대네. 다 같이 지옥 갑세.